이것이 축제다. 축제를 느끼고 축제를 알리는 시간, 축제의 정석입니다.
월화수목금토일 일주일 내내도 모자라 하루 몇 번씩 만나달라 조르고 병모서리에 발을 찧어도 혼자 막 킥킥대는 난 이런 게 뭐랄까 사랑인가 봐. 숨은 그림을 찾듯 기다려왔던 너라는 마법 같은 사랑에 빠진 거야. 왜 이제야 만난 거야? 어디서 넌 뭐 한 거야? 온 세상을 찾아 헤매는 걸 내 사랑 널 위해서. 사탕같이 달콤하고 보석같이 눈이 부신 너 꿈만 같은 내 사랑 널 찾았어.
하얗게 빛나던 네 얼굴 겨울 되면 더 하얘져가는 걸 보이. 놀이터 모래 위 쌓였던 눈으로 만들었던 눈사람 토이. 패딩 주머니 속 손을.
팔팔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하늘, 아, 어디, 어디까지 부르라는 거야, 이거 진짜. 맨날 멘트 내 거에만 이런 거 써주고, 눈 막 노래하고, 아.
네. 네, 쌍콩하니까 그렇죠. 지수씨 근데 오늘따라 좀 신나신 것 같네요.
그럼요. 오늘은 특별히 제가 손수 축제를 준비해왔다고요.
오, 정말요?
네.
기대도 되죠?
그럼요. 예빈 씨 준비되셨죠?
네.
오늘의 축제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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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백산 눈축제입니다.
태백산 눈축제요?
네, 가수들의 개막식 축하 공연부터 아름다운 여름 조각 전시회까지 볼거리가 풍성한 축제라고요.
오. 와, 엄청난데요?
네. 아, 이게 끝이 아니고요.
네.
축제 참가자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또 행사장 내에 많은 이벤트들이 있습니다. 참여하시면 푸짐한 상품들까지 챙겨가실 수 있다고 하네요.
네, 그럼 언제부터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거죠?
일월 십칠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 즐기실 수 있고요. 태백, 아, 즐기실 수 있습니다.
네.
<laughs> 태백산 경치도 즐기고 재밌는 볼거리도 함께 즐기는 태백산 눈축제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
네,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.
냉.